네, 안녕하세요. 머신러닝으로 스포츠 승부의 세계를 예측해보는 채널 토니볼의 토니입니다. 네, NBA가 후반기 리그를 개막하고 나서 토니볼은 현재 계속 반타작 성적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러다가 토니볼이 아니라 거의 반타작볼이 돼버릴 그런 위기에 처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니볼 조금 더 분발을 하고 조금 좀 방법을 좀 바꾸든지 조금 좀 다각적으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총 6경기가 있었고요. 네, 오늘도 또 마음과 가슴을 후벼판 그런 경기들이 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선 하나씩 살펴보면은요. 워싱턴과 유타는, 네, 이 부분은 이제 워싱턴 사이드로, 워싱턴 프랜 사이드로 나왔는데 워싱턴이 이겨버렸습니다. 네, 그랬는데 어차피 토니볼은, 네, 이 부분은 오버 사이드를 봐서, 네, 아침에는 그래도 기분 좋게 출발은 했습니다. 그리고 애틀란타 오클라는 카펠라 선수가, 네, 좀 반반 GTD라서 피해갔는데 또 나오더라고요. 또 이런 날은 또 잘 나옵니다. 그래서 네, 이 부분은 담진 않았지만 애틀란타가 승리를 거뒀고요. 전 개인적으로 올랜도를 좀 응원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오늘 어저께 불투명했었던 포니에랑 에런 고든이 돌아왔잖아요. 돌아와서 그래도 이제 조금 잘 비비고, 그리고 오늘 올랜도가 막판에 좀 어이없는 턴오버가 아니었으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포니에 선수인가요? 좀 어이없는 턴오버를 범하면서 승리를 좀 갖다 바쳤죠, 뉴욕한테. 사실 오늘 올랜도가 좀 8연패를 끊어줬어야지 내일 토니볼에서 브루클린을 좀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예, 이 부분 좀 오늘 올랜도가 또 져버리는 바람에 내일 좀 브루클린 경기를 가는데 조금 또 고민스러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피닉스랑 미네소타, 저도 이 경기를 보는데 이 경기를 보면서는 좀 이제 거의 15점 차이로 리드를 하다가 막판에 뒤집혔잖아요. 조금은 좀 받아들일 수가 없었었는데 나중에 기록지를 보니까 오늘 칼 앤서니 타운스도 40점 이상을 넣고, 그리고 앤서니 에드워드 선수도 40점 이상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런 경기는 두 선수가 40점 이상 같이 터진 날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는 좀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피닉스가 패배를 해서 적중을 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이제 요 뉴올리언스, 문제의 뉴올리언스, 네, 요 뉴올리언스는요, 이거는 그냥 누가 터지고 안 터지고를 떠나서 이거는 그냥 토니볼에서 실수한 것 같습니다. 또 실수하고 또 잘못된 오류에 빠진 것 같습니다. 약간 뉴올리언스가 좀 그런 느낌이에요. 연애를 하다가 말을 되게 안 듣고 실망시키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헤어질라 그러면은 또 이제 그 남자나 그 여자가 나 되게 잘할게, 한 번만 더 믿어줘 라고 해서 이제 믿고서 그 관계를 연장하면은 또 이제 처음에는 뭔가 이렇게 숫자도 잘 나오고 그래, 좀 변화된 모습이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 또 실망시키고 또 헤어질라 그러면 또 못 헤어지고 뭐 이런 관계인 것 같아요. 지금 이런 팀들이 토니볼에 몇 개가 있죠. 지금 막연히 지금 생각나는 게 뉴올리언스, 시카고, 인디애나 이런 팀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뉴올리언스는 오늘 보니까 뭐 릴 장군은 역시 오늘 장군님의 몫을 다 해주셨는데, 뉴올리언스 같은 케이스는 보니까 잉그램이랑 자이언이 같이 터지는 날만 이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리스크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올리언스가 우리가 뉴올리언스랑 당분간 좀 이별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입니다. 이제는 그 뉴올리언스의 숫자를 토니볼에서 그만 믿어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지금 <laughs> 토니볼과 구독자분들만 상처를 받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샬럿과 레이커스 경기는 어저께 제가 토니볼 마진 값에서 조금 벗어났지만 보다 보니까 샬럿이 너무 약팀들을 상대로만 승리를 거둬갖고 이 부분은 레이커스가 7.5 정도는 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레이커스를 가서 요거는 적중을 해서 오늘 4경기 선별한 거 중에 2개만 맞고 2개는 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반타적볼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내일 좀 만회를 하고 싶은 마음이 좀 큰데요. 내일 경기가 너무 어려워요. 사실 너무 어려운 경기만 지금 잔뜩 있어갖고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갈 길이 좀 막막합니다. 네, 그래도 또 내일 보스턴 대 세크라 요 경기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선은 보스턴이 다 이길 수 있는 경기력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크라가 연패를 끊었죠. 그리고 보스턴은 2연패 중이고요. 저는 사실 이거 언오바로 접근하려고 그랬습니다. 보스턴이 항상 어느 정도 고득점을 잘 해주는 팀이고, 뭐 세크라는 수비를 안 하고 그냥 공격만 몰빵하는 팀이기 때문에 언오바로 접근을 하려고 그랬는데 보니까 230점이 평균 득실점이 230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언오바보다는 승패로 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토니볼에서 조금은 당분간은 좀 경기력이 너무 들쭉날쭉해서 승패보다도 좀 언오바도 좀 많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우선 요 경기 12점으로 보스턴이 마진이 앞서는데 핸디 조건은 7.5점입니다. 그리고 요거 라인업 한번 보고서 시작을 할게요.
네, 내일 세크라는 뭐 폭스라든지 힐드, 반즈, 홈즈 다 나옵니다. 그리고 네, 요 손목 골절돼서 아웃됐고요. 그리고 트리스탄 탐슨, 네, 요 안 나옵니다. 트리스탄 탐슨은 안 나오고, 그리고 어저께 경기에 불참했었던 켐바 워커 다시 나옵니다. 켐바 워커 나오고요. 제일런 브라운, 테이텀, 오제라이, 타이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저 윌리엄스 3세 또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라인업은 간단하게 이렇게 살펴봤고요. 이제 세부 숫자 보고서 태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부 숫자를 보면은요, 최근에 보스턴이 홈에서 득실 마진은 2점 정도고요. 세크라는 원정에서 득실 마진이 마이너스 4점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세크라가 원정에서 3점이 되게 안 터지네요. 그리고 EFF 마진은 한 7점 정도 차이가 나고, 보스턴만 승리하는 경기력이다라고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두 팀 최근 맞대결하면은 좀 박빙이네요. 이 마이너스 7.5점은 좀 이렇게 되면 또 망설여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당히 박빙으로 갑니다. 두 팀이 붙으면은요. 근데 결과물은 보스턴 쪽에서 만들어냈고, 그리고 최근 5경기 경기력을 보면은요. 네, 이 부분 보더라도 네, 상당히 박빙으로 흘러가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1점씩 득실 마진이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고 상당히 박빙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맞대결 했었을 때만 119점 정도가 나왔고, 지금 이리저리저리 봐도 네, 모든 게 다 지금 230점이었나요? 우리 언오버 기준점이? 아, 235점이네요. 235점, 229점, 네, 235점, 아, 235, 235점. 또 고민스럽습니다. 제가 이거는 승패로 접근하려고 그랬는데 보다 보니까 맞대결 빼놓고는 235점을 채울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우선 이 부분은 좀 이따가 판단을 할게요. 뭐 데리고 갈 경기가 얼마 없기 때문에 이거라도 데리고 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좀 고민스럽습니다. 그리고 클리블랜드랑 샌안토니오 경기는요, 이거는 숫자는 보지 않고 언오바로만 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라인업은 뭐 알드리지, 드로잔 다 아웃됐고요. 여기는 케빈 러브, 프린스, 뭐 드러먼드 다 아웃된 상태입니다.
네, 최근 110점, 109점이 득실이고요. 네, 샌안토니오가 그렇게 득점을 많이 내는 팀은 아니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네, 이렇게 엇갈려서 진행을 하거나 이렇게 해도 217점은 안 나오고요. 맞대결하면은 217점은 충분히 넘습니다. 그리고 네, 요거는 이리저리 다 따져봐도 네, 언오바가 <laughs> 217점이 네, 나오기가 네, 좀 확신이 안 섭니다. 217점 평균 득실점 합치면은 218은 나오는데 이리저리 따져봐도 네, 217이 좀 자신이 없어서 네, 이 경기는 패스를 하고요. 인디애나 마이애미입니다. 네, 마이애미가 모든 걸 다 이긴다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네, 지독한 저득점 팀이죠. 마이애미 거의 뭐 90년대 정말 약간 그 버틀러 선수를 두고 뭐 올드 스쿨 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버틀러의 팀은 득점도 올드 스쿨한 것 같아요. 90년대 NBA 점수가 나옵니다. 뭐 80 몇 점, 90 몇 점 이렇게. 네, 그래서 이 부분 좀 저득점이 예상은 되는데 어차피 토니볼에서는 저득점은 안 갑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 한번 제가 라인업이랑 세부 숫자를 보고 승패로 한번 요건 접근해 볼게요. 인디애나랑 마이애미 보면은요, 뭐 덩컨 로빈슨, 켄드릭 넌, 버틀러, 아데바요, 올리니크 나오고 다 나옵니다. 네, 나올 사람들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궈달라 정도만 아웃됐고요. 그리고 이제 아리자가 오클라호마에서 영입이 됐죠. 네, 이 숫자를 보면은요, 또 인디애나 마이애미가 이긴다, 결과물은 마이애미가 잘 만든다 이렇게 나오는데, 또 문제는 또 인디애나의 과정이나 숫자가 나쁘지가 않네요. 그리고 맞대결 펼쳤었어도 좀 비슷비슷한 그런 경향이 좀 있고요. 그리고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봐도 다 박빙입니다. 이거는 인디애나가 그렇게 쉽게 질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이 부분 조금은 좀 무리수가 있는 것 같아서 패스를 하고, 그렇다고 우리가 인디애나를 갈 수도 없잖아요. 지금 <laughs> 인디애나의 프렌 쪽을 잡기도 좀 애매하고, 마이애미가 4.5네요. 저는 6.5인 줄 알았는데 마이애미가 4.5면은 이거는 한번 마이애미 쪽으로 한번 좀 잡아볼게요.
네, 그리고 네, 오늘 좀 이겨줬으면 했었던 올랜도가 져서 올랜도는 9연패 중이고요. 브루클린은 6연승 중입니다. 사실 지금 NBA판에서 토니볼이 믿을 만한 이 팀은 이 브루클린 털신의 팀, 이 브루클린 딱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올랜도가 지금 보시면은 자원들이 많이 돌아왔어요. back-to-back이긴 하지만 네, 보시면은 네, 포니에랑 고든 오늘 제대로 뛰었고요. 그리고 요 두 선수만, 이 포니에만 제대로 들어와도 네, 백코트 쪽에서 받쳐줄 수 있는 선수들이 좋아지잖아요. 네, 그리고 부셰비치 뭐 다 뛰고요. 어빙은 뭐 내일은 뛰겠죠. 내일도 갑자기 실종되진 않겠죠. 자, 그러면 요 경기 세부 숫자 보고 좀 자신있게 네, 한번 담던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보면은요, 네, 편차가 크게 납니다. 143대 120. 물론 올랜도는 그런 백코트진들이 많이 없는 그런 좀 안 좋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런 숫자가 들어가서 더 낮게 나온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네, 최근 맞대결 보면 138대 121 EFF 마진 차이 크게 나고요. 네, 이 최근 5경기 봐도 138대 109. 네, 모든 면에서 네, 브루클린이 좀 월등히 앞섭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경기 올랜도가 이제 9연패 중이라서 좀 불안불안한데, 네, 지금 상태에서 뭐 이거 부러지더라도 브루클린 안 믿으면 믿을 팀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믿을 팀이 하나도 없는 거는 좀 너무 서글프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냥 브루클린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타랑 네, 토론토, 네, 요 경기는요. 저는 우선은 최근에 유타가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유타가 네, TBS 마진을 3점 받았어요. 네, 그리고 토론토는 6점 받았고요. 저는 이 경기는 좀 언오버 사이드로 접근을 할 예정입니다. 자, 보시면은 우선은 간만에 토론토가 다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콘리, 오늘 못 뛰었던 콘리가 네, 좀 긍정적인 GTD, 녹색 GTD 상태고요. 네, 230 몇 점이죠? 230.5네요. 네, 230.5. 네, 뭐 낮지는 않지만 그래도 두 팀 화력을 봤었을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리저리저리 봐도 230은 이상 나오고요. 맞대결도 230은 조금 안 나오네요. 맞대결을 펼쳤었을 때는 226.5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최근 경기력 보면은 네, 230 이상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우선 이 경기 네, 오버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휴스턴 대 디트로이트 경기, 네, 휴스턴 18연패 중입니다. 근데 또 웃기게도 TBS라든지 모든 조건들이 다 디트로이트 쪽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우선 이 경기는 패스하시죠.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무리 그 그랜트 선수가 뭐 디트로이트 돌아와서 뭐 득점을 잘 해주고 있지만 디트로이트의 그런 그 골 결정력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217.5점도 저는 되게 커 보입니다. 네, 커 보여서 이 부분은 좀 우선은 좀 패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멤피스랑 골스, 네, 멤피스랑 골스 지금 커리가 부상으로 빠졌죠. 그래서 멤피스가 좀 이렇게 대폭 마이너스 8.5라는 멤피스답지 않은 네, 요런 핸디값을 받았습니다. 라인업 같이 볼게요. 네, 요 부분 우선은 휴스턴, 네, 휴스턴 거 먼저 잠깐 보면은요. 네, 디트로이트는 뭐 플럼리랑 그랜트 뭐 이렇게 나오고요. 휴스턴은 존 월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릅니다. 다니엘 하우스, 우드? 이렇게 되면은 내일 휴스턴이 드디어 존 월까지만 나와준다면 연패를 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우드라든지 데니엘 하우스 주니어, 올라디포, 존 월 뭐 이렇게만 보더라도 name value들이 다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내일 처음으로 <laughs> 이제 연패를 끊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우선은 저 경기는 패스하기로 했으니까 패스하고, 내일 골든스테이츠는 커리랑 우브레가 다 네, 못 나올 가능성이 조금은 높습니다. 그리고 JJJ만 멤피스는 못 나오고요. 네, 이 경기는 그래도 뭐 골스는 팬이 많으니까요. 네, 이 경기는 저는 다루진 않겠지만 데이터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멤피스 홈이고요. 네, 둘 다 홈 경기력, 원정 경기력 둘 다 이렇게 뭐 이길 수 있는 경기력은 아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숫자들을 봤었을 때는 멤피스가 조금 더 유리하고요. 그리고 3점도 멤피스가 3점 한번 터지면 또 무섭게 터지잖아요. 3점도 최근에는 멤피스가 조금 더 좋고요. 맞대결을 펼쳤을 때는 네, 골스 3점이 좋긴 하지만 전반적인 숫자 그리고 승리의 결과를 만드는 것 다 멤피스의 몫입니다. 그리고 최근 5경기 경기력을 보더라도 네, 둘 다 승리할 순 없다라고 나오지만 멤피스가 전반적인 숫자들이 조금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 뭐 이건 큰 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네, 요 경기는 저는 이 두 경기는 그냥 패스하도록 하고요. 네, 시카고랑 덴버, 아까 얘기했던 저 말 안 듣는 남자친구 여자친구 같은 팀 중 하나인 시카고죠. 근데 또 9.5, 9.5가 나왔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다 승리로 쭉 깔았습니다. 그리고 내일 또 배당 적중률도 시카고 쪽으로 나왔습니다. 네, 저희가 이거 요번에는 한번 그냥 믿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시죠. 네, 저는 우선 이 경기는 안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피닉스랑 미네소타 좀 너무해요. 이 조건값이 보면은 오늘 그렇게 미네소타가 승리를 거두고, 그리고 오늘 미네소타가 이기고, 그리고 미네소타가 포틀랜드도 잡았잖아요. 그래서 미네소타 최근 경기력이 승리로 바뀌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그랬는데도 우리 토사장님께서는 11.5 오늘보다 더 심한 핸디값을 줬죠. 그냥 토사장님 머릿속에도 노나먹기 가비지다. 이거는 뭐 노나먹기 가비지니까 11.5 할 사람 하고 말 사람 말아라. 뭐 요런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 뭐 어떻게 데리고 갈지 말지 모르겠는데 232.5 언오바로 접근을 한번 해볼까요? 언오바 표기를 제가 안 했네요. 232.5, 231.5, 232.3. 네, 요건 한번 언오바로 한번 볼게요. 그리고 피닉스랑 미네소타는 뭐 닮지 않더라도 요 경기는 좀 체크를 좀 이렇게 얘기한 구독자분이 계셔서 제가 조금 천천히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보시면은 뭐 오늘 뛴 사람들 그대로 다 나오겠죠. 그리고 오늘 뭐 back-to-back이기 때문에 여기서 갑자기 누가 쑥쑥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피닉스 쪽 페인은 디안드레 에이턴 선수가 28분인가 6분밖에 못 뛰었어요. 파울 트러블 걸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뭐 카렌서니 타운스도 뭐 그때 같이 빠지기는 했었었지만 골 밑에서 좀 이렇게 좀 장악해주거나 버텨주거나 뭐 이런 부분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내일도 또 타운스랑 에드워드가 40점씩 해줘야지 <laughs> 오버가 뜰 텐데 <laughs> 오버가 잘 뜰지 한번 숫자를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미네소타랑 피닉스의 최근 득실점입니다. 네, 이리저리 저리 봐도 230은 충분히 넘습니다. 근데 우선은 피닉스만 승리하는 경기력이다 라고 나오는데, 오늘 미네소타가 3점, 타운스의 페인트 존과 3점 요새 요런 게 약간 많이 좀 승리의 요인이었는데 3점이 많이 안 들어간 것 같기도 해요, 미네소타가. 그리고 EFF는 둘 다 140 가까이 나옵니다. 그리고 최근 맞대결 보더라도 맞대결은 두 팀 점수가 그렇게 높진 않았었었죠. 네. 그리고 맞대결 보더라도 피닉스가 이기는데 뭐 EFF 숫자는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홈과 원정이 구분되지 않은 경기력. 네.
141대 143이고요. 네, 페인트 존은 둘 다 50% 이상이고, 네, 둘 다 승리할 수 있는 경기력이다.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저는 우선 요 경기 그냥 오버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제가 이렇게 언오바를 많아봤자 하나만 고르는데 내일은 언오바를 한 2개 정도 골라봤고요. 그리고 내일 뭐 중계는 안 해주지만, 뭐 한국어 중계는 안 해주지만 뭐 댈러스랑 포틀랜드 이 경기가 최고의 빅경기죠. 네. 그리고 포틀랜드는 back-to-back이고 댈러스는 네, 하루 정도 쉬었습니다. 그리고 댈러스가 지난 경기에서 클리퍼스를 잘 잡았고요. 라인업을 한번 볼게요. 네. 그리고 릴라드랑 맥컬럼, 코빙턴 칸터, 그리고 존슨, 팀 하더웨이, 클레버, 포르징기스, 그리고 스테인이 빠지고 페니 스미스도 아웃됐네요. 돈치치랑 리차드슨 나오고, 네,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보면은요, 둘 다 이긴다라고 나옵니다. 둘 다 이기고 댈러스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 숫자가 댈러스 쪽이 조금 더 네, 득실 마진이 1점 정도 유리하고 EFF는 한 6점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맞대결 하더라도 두 팀은 박터지네요. 박터지는 네, 숫자들이 나옵니다. 근데 또 댈러스가 결과는 만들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5경기 경기력을 보면은요, 두 팀 다 이길 수 있는 경기력이다 라고 나오고 포틀랜드가 숫자는 조금 더 좋습니다. 포틀랜드가 근데 득실 마진은 댈러스가 플러스 4, 포틀랜드는 플러스 1점 정도입니다. TBS 마진은 5점 정도 차이가 나네요. 댈러스가. 그러면은 이 포틀랜드가 프렌을 받았군요. 이거는 뭐 두 팀 다 누가 이겨도 이상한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저는 토니볼에서는 요건 선별 안 하고요. 그냥 경기만 재밌게 보는 걸로 하고, 네, 토니볼에서는 우선 내일 피닉스랑 미네소타 오버, 그리고 토론토 유타 오버, 브루클린 올랜도는 브루클린 마헨, 그리고 네, 마이애미 인디애나는 마이애미 승. 근데 마이애미도 좀 이렇게 좀 자신감이 떨어지네요. <laughs> 그리고 보스턴 세크라는요, 네, 보스턴 사이드를 보이는데 내일 경기가 저는 이 경기는 지금도 미련이 좀 남습니다. 예, 조금은 235점 기준점이 좀 높은데 분명히 235점 이상 해줄 것 같기도 한데, 네, 이거는 그냥 뺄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4경기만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토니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네, 요번 주 경기는 요 토요일 경기까지 분석을 하고요. 네, 일요일 경기는 잠시 쉬었다가 제가 일요일 오후에 월요일 경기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에 참여하시는 거는 구독자분들 선택이고 책임 또한 구독자분들께 있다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정말 소소하고 재미로만 해주시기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